와, 배 먹을 사람. 저요! <laughs> 자, 아, 옳지. 이게 배야, 배. 어때? 시원하지? 어때? 맛있어? 옳지. 아이, 시원해. 아. 아, 알겠어, 알겠어. 옳지. 자, 아. 옳지. 근데 바지를 다시 해야 돼. 미안해. 잠깐만. 응, 응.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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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알겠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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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. 아. 옳지. 아이, 맛있다, 아이, 맛있다. 아를 정확하게 해야 돼. 알겠지? 응? 아. 암, 그렇지. 암. 아, 암. 아, 암. 아, 암. 그렇지. 암을 정확하게 해야 돼. 아, 암. 아, 암. 아, 암. 음, 여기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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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아, 암. 어, 아, 암. 자, 그 다음, 그 다음 차례. 맛있다, 맛있다. 덩어리가 조금 있네. 응, 응. 아, 음, 음, 무슨 맛이야? 아, 음, 새콤달콤, 배, 아, 옳지. 아, 옳지. 아, 부부부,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아, 음, 아, 옳지. 아이, 좋아, 맛있어. <laughs> 아, 음, 아, 음, 아, 아, 옳지. 아, 일로 와. 아, 아, 옳지. 아, 옳지. 음, 맛있어. 아, 옳지. 음, 아, 옳지. <gasps> 맛있다. 아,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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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음, 아, 아, 옳지. 아, 아, 음, 아, 아, 음, 달아. 아! 아, 맛있어? 그렇게 맛있어? 아, 너 막 소리 지르고 싶은 맛이야? 그 정도로 맛있어? 아, 끝났는데 어떡해. 이제 없어. 마지막. 아, 다 먹었다. 일단 물 먼저 마셔. 알았어, 다른 거 줄게. 물 먼저 마셔. 물 먼저 마셔. <laughs> 안 먹어. 물. 아, 싫어? 아, 저 주세요, 이제. 잘 먹었습니다.